겹쳐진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의 길이는 반지름의 몇 배이다 라고 했어요. 지금 두 원이 그림에 그려져 있는데 서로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있습니다. 그러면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반지름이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이어져 있으니까 이 선분의 길이는 반지름의 세 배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다음과 같이 여러 개가 쭉 이어서 그려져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이 원들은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인데 다섯 개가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그려져 있어요. 그랬을 때 선분 기역에서부터 니은까지는 우리 친구들이 반지름이 몇 개가 이어져 있는가만 체크해주면 돼요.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하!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는 반지름 여섯 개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우리 반지름 하나는 이 센티미터니까 곱하기 육을 해서 십이 센티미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처럼 겹쳐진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의 길이는 반지름의 몇 배로 계산할 수 있답니다.